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에는 두 집이 나기에는 형편이 넉넉지 않은 흑을 반드시 살려야 하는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흑이 궁도가 정말 좁거든요. 그래서 정말 형편이 넉넉지가 않은데, 자, 우선 흑이 이쪽으로 막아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막으면은 자, 백이 이쪽으로 젖혀가지고, 자, 흑이 이쪽으로 이어야 되거든요. 이쪽으로 따면은 이쪽으로 건너가 버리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되죠. 그래서 이쪽으로 이어야 되는데 백이 이쪽으로 가만히 이어서 이쪽으로 두면 이쪽으로 따서 잡을 수 있고요. 흑을. 흑이 이쪽을 이으면 이쪽을 둬서 자, 양, 양자충이 돼버리죠. 흑이 전멸해버립니다. 자, 막는 거는 백 젖히는 수 때문에 안 됐었는데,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자, 꼬부려 볼게요. 자, 꼬부리면은 백이 잡으러 가려면 이쪽으로 무조건 둬야 되고요. 자, 흑이 이쪽으로 막는 거는 이쪽을 따내서, 자, 요건 안 되죠, 흑이. 자, 그렇기 때문에 흑도 약간 최대한 공도를 이쪽으로 넓혀야 되는데, 자, 백이 이쪽으로 나오면 자, 흑이 사는데, 자, 이쪽으로 들어와 버리면은 자, 이렇게 되고 이쪽을 끊으면은 네, 앞서 살펴본 그, 그런 양자충 형태가 돼버리죠. 양쪽에서 들어올 수가 없어서 흑이 또 전멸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정답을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정답은 자, 이쪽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이 돼, 이쪽이 자, 흑이 나중에 여기 한, 이으면 한 집이 되기 때문에 자, 여기 한 집을 만드는 거와 이쪽을 둬서 한 집을 마, 만드는 거를 좀 이제 네, 의도해서 두는 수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자, 백이 이쪽을 따면 이쪽을 따서 끝나고요. 자, 흑이 살아버리죠. 자, 그 다음에 자, 이쪽을 따면 이제 따기 때문에 자, 이쪽을 젖히는 수도 있거든요. 자, 이쪽을 젖히면은 뭔가 될 것 같아요. 자, 뭐 이쪽을 두면은 뭐 단수 치고 해가지고. 근데 여기서 뭐 이, 이쪽 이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자, 여기에서 흑이 그냥 가만히 이쪽으로 있는 수도 있거든요. 자, 이쪽으로 이으면은 그냥 이쪽을 끊는 것보다는 알기 쉽게 살게 됩니다. 맛보기로. 자, 이런 자, 맛보기 형태를 유도를 해서 흑이 손쉽게 사는 모습이죠. 좀 간단한 사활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이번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